작업 잘 끝났습니다. 클러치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였을 때 유격을 잡아주세요. 잡혔죠? 여기서 살짝만 풀어주세요. 이렇게 살짝 움직일 수 있게. 스풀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살짝. 클러치 매우 좋습니다. 노브는 부싱 타입도 아니고 베어링 타입도 아니고 아예 없는 민자 타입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오염 정리하고 그냥 깨끗하게 마무리만 졌습니다. 클러치 매우 좋고요. 릴링감 엄청 좋아졌습니다. 물론 100점이 될 수는 없습니다. 엄청 좋아졌고요. 네, 좋습니다. 드랙도 충분히 잘 나오고요. 예, 충분하고요. 릴 수령하시면 원심슈 설정 한번 확인해 주세요. 예, 원심슈 3개를 일단 해서 보낼게요. 근데 3개까지는 필요 없는데 일단은 3개를 해서 보낼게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꼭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네, 원심 소리 잘 나죠? 잘 사용하십시오. 끝!